시압살 호기심 백0 0 역시 스케이트는 재밌어 어? 누루 어, 비켜 어? 책장 괜찮아? 어? 어디 봐? 어? 신나잖아 내가 약발려 줄게. 그럼 덜 아플 거야. 어. 허... 루루네손좀 봐. 손등에 파란 건 뭐야? 아, 이거 이건 혈관이지. 네 손에도 있잖아. 어, 정말? 그런데 피는 빨간데 왜 혈관은 파래? 손에만 다른 색깔 피가 흐르나? 그건 이 파니가 알려줄게. 피가 빨간색인 것은 피의 적혈구에 들어있는 헤모글로빈이란 색소 때문이야. 피의 색깔은 이헤모글로빈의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도 하지. 그런데 왜 혈관의 색은 파랄까? 노란색 유리로 빨간색 물건을 보면 파랗게 보이는데 이것도 같은 원리지. 아, 그렇구나. 어, 그럼 이것도 다 혈관이야? 내 혈관은 왜 이렇게 모양도 있는 거야? 해장, 그건 혈관이 아니라 어제 네가 팔에 낙서거 아니야? 아직도 안 닦은 거야? 휴, 다행이다. <laughs> 난내 혈관이 이상하게 생긴 줄 알았네. 해장, 얼른 가자, 미어